볼 수 있습니다. 조금 작은 것 같은데 크게 바꾸겠습니다. 확인. Viewcube에서 홈 클릭, X, Y, Z. 보통 정면도 엑스제트 평면을 가리킵니다. View 탭에서 모두 바둑판식 클릭 하면은 에스 십삼이라는 유닛도 기본적으로 엑스제트를 정면으로 하고 있습니다. 모형에 보면은 surface라고 마스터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마스터가 하나 surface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디폴트 값은 원점 아래에 세 개의 평면이 놓여 있습니다. Surface는 레이아웃 작업을 한다거나 작업을 할 시에 작업 평면을 생성한 후에 법선을 바꾸는 번거로움을 덜기 위해서 template 안에 임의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Surface 클릭, 클릭, 스케치 작성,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그래픽 영역 내에서 우측 버튼 클릭, 붙여넣기, 더블 클릭, 마우스 센터 버튼, 붙여넣기 옵션을 체크한 후에 그래픽 영역 내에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셔야 복사한 파일이 붙여넣기 됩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Mechanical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사용자 마킹 구멍이라 해서 이러한 옵션 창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Mechanical에서 구멍, 이러한 컨텐츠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사용한 작업되어 있는 구멍, 이러한 요소들은 보이지 않는 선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작업 시에 보이지 않는 선 부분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해서 사전에 이러한 부분들을 정리를 하고 나서 가져온다면은 작업 효율이 조금 향상될 겁니다. 우선은 그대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전체 복사를 합니다. 이거는 뭐 캐드에서 선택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이동하는 방법은 이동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또는 복사를 해서 기준점을 클릭 후에 이렇게 스냅이 됩니다. 클릭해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파일이 조금 복잡하다고 생각할 시에는 두 번째 복사를 해서 이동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남아있는 프로파일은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심에 보면은 이렇게 중심점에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도구에서 응용 프로그램 옵션, 스케치, 스케치 작성 시 부품 원점 자동 투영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스케치 화면 전환 시에 점이 생성됩니다.
스케치 탭 이동한 후에 이동, 기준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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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스케치 마무리. 지금 이 스케치는 정면도를 보고 있습니다. 파일을 가지고 오다 보면은 이렇게 잘못된 평면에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모형 검색기 탭에서 라이트 클릭, 재정의 클릭, 배치하고자 하는 평면 클릭합니다. 엑스와이 평면 클릭. 이렇게 배치된 걸 알 수 있습니다. Mechanical에서 보면은 음, 지금 현재 이 부분을 가장 좋은 거는 레이아웃 상에서 원점을 정한 다음에 원점에서 거리만큼 배치를 해주면 제일 좋을 겁니다. 현재는 시작하는 단계고 하기 때문에 조그만 유닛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 AutoCAD Mechanical에서 이 부분 라이트 클릭, 치수 체크를 해서 치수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치수는 Mechanical 치수가 아니라 AutoCAD 치수입니다. 지금 이 부분을 원점으로 잡겠습니다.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쓰리디 모형 탭으로 이동한 후에 평면 클릭, 엑스와이 평면 모형 검색기에서 클릭을 합니다. 지금 현재 가시성이 꺼져 있기 때문에 클릭, 마우스 포인터 위치를 graphic area 임의 위치에 놓은 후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원하는 거리만큼 드래그를 합니다. 드래그 릴리즈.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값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높이 이십칠 밀리미터, 이십칠 밀리미터보다는 조금 높은 위치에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모델링을 하면서 정확하게 부품의 밑면에 일치해서 작업을 하면은 피처 하나를 그릴 때는 뭐 괜찮지만 피처가 복잡하다면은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녹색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스케치 click and drag에서 작업 평면 아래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생성된 작업 평면 트와이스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이 아니라 클릭, 클릭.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지금은 편집을 할 게 아니라 이름을 바꿀 겁니다. 그래서 트와이스 클릭을 합니다. 클릭, 한 이 초, 삼 초 간격으로 두 번 클릭을 하면 됩니다. 평면 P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된 스케치는 위의 값을 복사를 해서 스케치 앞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합니다. 띄어쓰기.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래쪽 스케치가 위쪽 평면을 베이스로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검색기에서 스케치 위에서 right click, 재정의, 그리고 지금 현재 생성된 평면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이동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 지름이 사십 파이 정도 되니까 앞쪽 front는 한 오십 정도의 이 부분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 선택한 후에 키보드 상에서 컨트롤 C 동시에 hit합니다. 리본 탭 내에서 평면 클릭, 엑스제트 평면 클릭, Graphic Area에서 click and drag 앞쪽 또는 뒤쪽, 우측 아래로 뭐 위로 해도 똑같습니다. Release 한 오십 정도, 마이너스 사인 오십, 확인, Graphic Area에서 작업 평면 클릭, right click, 법선, 반전 체크하면은 이렇게 작업 평면 방향이 바뀝니다. 생성된 작업 평면 클릭, 스케치 작성 클릭, right click, 붙여넣기. 지금 현재 붙여넣기 옵션은 실행 중이지만은 화면에 캐드상에서 복사한 값이